아, 떨려. 안녕하세요. 케타에서 시킨 공구 앨범이 오늘 도착해가지고 뜯어볼 건데요. 염원을 담아서 만든 <laughs> 엔시티 팔찌를 끼고 쪽 팔찌를 끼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려. 아, 너무 자무차림인데? 공구를 두 장 했는데 각각 다른 곳에서 탔고요. 이게 어라이벌 버전을 하나를 런진 유니온님 걸 타고 하나를 정우 공구를 탔는데 이게 이제 정우 공구 탄 특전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아! 이 사진이랑 너무 예쁜데? 그리고 스티커 두 장 너무 예쁜데? 이렇게 있고 이거는 런진 특전. 이 특전은 모의고사지가 있습니다. 기출 모의고사지가 있는데 이거는 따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앨범깡을 해볼까요? <laughs> 윈윈아 거기 있지? 윈윈아 거기 있지? 윈윈아 거기 있지? 하, 오늘부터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아, 진짜 너무 떨려. 중간에 액세스 카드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오! 쿤! 쿤 액세스 카드가 나왔어요. 아, 예쁘다. 뭐라고 써있는 거지? 아, 치엔쿤, 치엔쿤이라 써있고 이렇게 음, 액세스 카드는 쿤이 나왔습니다. 액세스 카드는 누가 나와도 괜찮아요. 이미 윈윈 액세스 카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포토카드. 아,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텐! 오! 텐! 아, 이거 뒤에 너무 귀엽다. 텐 구십 년도 돌아갔어? 월킷 잘하고 있어? <laughs> 네! 근데 구십 년도 왔는데 사랑에 빠졌어요. 나인티스 러브. 귀엽다. 이렇게. 이거 데자뷰인가? 또 웨이션브이. 저 웨이션브이 자비가 된 것 같은데? 저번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나왔고요. 스티커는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 스티커. 귀여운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윈민아? 이상하다 윈민아. 윈민이가 우리 집 주소를 모르나?
거기 있지? 아, 진짜 어떡하냐. 이게 마지막 앨범인데. 일단 액세스 카드. 하나, 둘, 셋. 오, hendery. 나 진짜. <laughs> 웨이션잡이. 아, 웨이션잡인가봐. 이번에 hendery 엄청 잘 나오네. 이렇게 있고 hendery. 자, 포토카드. 응? 뭐야, 포토카드가. 아, 여기 있다. 자, 포토카드. 포토카드 하나, 둘, 셋. <laughs> 루카스. <laughs> 아, 웃겨. 아니. <laughs> 아, 루카스 이쁘다. 아니, 웨이션브이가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윈윈이 안 나왔다고? <laughs> 이것도 대단한 확률이다. 짜잔. 스티커는 뭐 나왔지? 스티커는 다 모아가지고 이제. 아, 스티커도 귀여운 거 나왔네요. 이거 두 장 중복이니까 다이어리에 쓸 수 있겠다. 이렇게 텐 루카스 포토카드랑 쿤 hendery 액세스 카드가 나왔고요. 이제 액세스 카드는 윈민이를 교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있고, 저번에 올렸던 앨범깡에서는 자니가 나왔어요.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어제 했던 어라이벌 앨범에서도 이렇게 나왔거든요? 다 웨이션브이? <laughs> 신기하네. 웨이션브이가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자니랑 유타 나와가지고 드림은 한 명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것도 좀 신기한 일이네. 그럼 저는 포토카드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어, 디파처 버전 앨범 깡에서 만나요. 오늘 마무리는 누구로 하지? 윈민으로 하자. 슝.